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어젯밤에 골드 실버 시장과 오늘 아침에 오전에 아시아 시장의 시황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어제와 거의 반대의 방향이 시황이 전개가 됐는데, 아시아장에서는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런던장에서 조금 하락을 해서 런던장에 보합을 하다가 뉴욕장 들어서면서 완전히 바닥을 한번 찍는 요런 형태, 그런 어떤 시황들이 어제 골드 실버 동이 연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제 시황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시황들이 진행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좀 있지만 그 국제 시세, 국내 시세 먼저 점검하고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입니다. 국제 시세 1트로이 온스당 1922불 65센트, 1g당 61불 81센트, 1kg당 61,814불 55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2만 1,000원, 팔 때가 28만 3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8,536만 8천원, 8,536만 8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1트로이 온스당 24불 83센트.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25불대에 머물렀는데 좀 깊게 하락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150원, 팔 때가 3,340원에 지금 국내 시세, 표준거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114만 4천원, 114만 4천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뭐 시황은 어제 완전히 반대 방향이죠. 어제 뉴욕장에서 오히려 상승을 했었던 그런 어떤 형태였는데, 오늘은 그제죠. 그제는 그랬고, 어제는 오히려 뉴욕장에서 반대로 하락을 하는, 그래서 어제보다 소폭 하락한, 골드 실버 똑같습니다. 예. 그런 어떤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되고, 뭐 가장 큰 어떤 원인은 어제 파월 연준 의장 매파적인 어떤 발언을 한 데다가 뭐 연이어서 연준 관계자들이 5월 달에는 50bp, 0.5%의 금리 인상을 해서 속도 조절해야 된다 어떤 이런 내용이 이제 계속 연달아 나왔죠. 뭐 그런 것이 이제 뭐 악재로 올 수도 있는데 그 실버 시장에는 뭐 크게 영향을 준 것 같지는 않고요. 어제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강 전황 자체가 약간 이 금융 단어로 따지면 보합 상태, 예, 약간 그 소강 상태로 접어들면서 또 지금 이제 뚜렷한 어떤 4자 협상의 결과가 안 나타나면서 지금 뭐 소강 상태, 예, 이런 어떤 부분으로 흘러간 것이 큰 원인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전체적인 시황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 전쟁 중이기 때문에 골드 실버는 대외적인 어떤 여건의 흐름이 지금 이제 더 큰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이나 뭐 긴축 정책이나 어떤 이런 부분에 영향 분명히 받겠지만 아직까지 골드 실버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미 증시는 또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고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 발언 때문에 그제는 소폭 하락을 했다가 어제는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하면서 달러도 지금 현재 거의 조금 하락을 한 어떤 그런 상황이고요. 실버 선물 시장에도 상당히 크게 어제 하락을 했던 내용이 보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상황에서 봐보면 이제 전쟁 상황 소강 상태로 접어들고, 뭐 지금 얘기는 뭐 푸틴 체면만 채워주면 전쟁이 끝나지 않겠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어쨌든 뭐 지금 뭐 그런 상황이고, 오늘 아침에 미국의 국채 수익률 결과적으로 이제 이자를 뭐 0.5bp 올리고 하다 보니까 실질 금리인 그 미 국채 수익률이 급격하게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아침에가 2.313인데 오늘 아침에 2.415입니다. 상당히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결과적으로 원인은 이제 뭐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 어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실질 금리 10년물 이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어떤 요런 어떤 형태가 시황이 보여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아침에 원환율은 1214원, 어제보다 약 6원 정도 떨어졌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아침에 42,261불, 볼까요? 42,000, 뭐 지금 이제 42,000 520불이 조금 더 올랐네요. 아까 제가 시황 체크할 때보다 42,250불 정도가 더 올랐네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2,958불. 뭐 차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반등을 했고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슬슬슬슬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이 23일이니까 한 일주일 정도가 지금 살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뭐 굉장히 바닥에서 3만 불대에서 지금 이제 42,500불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꽤 많이 올라왔다. 어제 43,300불까지 반등을 했었죠. 예. 뭐 아직까지는 밋밋합니다만은 비트코인이 이제 살아나고 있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금리 인상이 끝나고 나서 긴축 정책이 끝나고 나면 비트코인이 이번 전쟁을 지나면서 상당히 이 자산, 이 안전자산의 하나의 이 축을 형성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아시겠지만 전쟁이 터졌을 때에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었죠. 미국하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있는 분들이 비트코인을 사 모으면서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상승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나중에 러시아에서 비트코인을 <clears throat> 활용해서 스위프트를 빠져나간다는 여론이 일자 바로 암호화폐 업계에 제재를 가하겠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제재는 없었죠. 그런데 바이낸스나 뭐 어떤 이런 거래소에서 러시아 쪽에 그 계정을 차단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어떻게 봐보면 그것이 제재죠. 예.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이 꺾였는데 다시 지금 전쟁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살아나고 있다. 이거는 가치 저장의 기능을 분명히 수행한다라는 게 어떻게 봐보면 증명이 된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 뭐 이게 디지털 자산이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정확한 내용인데, 암호화폐, 가상화폐 이런 어떤 시장이 긴축 정책이 끝나게 되면 최소한 뭐 상당히 이 시황 변화를 줄 가능성이 많다. 특히 골드를 전쟁 전시 상황에서 골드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제가 판단해서 60, 70% 정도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특히 골드 실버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터부시하는데 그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굳이 뭐 내가 싫은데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안전자산을 통해서 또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으려면 분명히 그 부분은 인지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뭐, 예, 코인 시장 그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어쨌든 지금 코인이 바닥을 찍고 지금 일주일째 다시 살아나고 있다. 전쟁 초기에 급등을 했다가 제재 때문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지금 상승에 올라오는. 그래서 지금 온두라스도 지금 현재 그 법정화폐로 해서 상당히 그 비트코인에 관련된 정책을 펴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 지금 중남미 쪽에 그 다 달러 패권에 속해 있는 국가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이렇게 결정하는 나라가 그 준비한 데가 몇 군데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제 이제 가장 큰 변화는 금융권에서는 미 국채 수익률이 급등입니다. 2.415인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어제 뭐 매파 발언, 연준 위원들의 매파 발언에 의해서 실질 금리의 척도가 되는 국채 수익률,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지금 상승을 하는, 국채가 지금 전체 다 상승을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는데, 가장 크게 이제 움직였던 것이 10년물 그 국채 수익률입니다. 예. 이게 너무 강하게 올라가게 되면 금융권의 영향이 받는데, 지금 뭐 전쟁 상황에 코로나 상황에 이 뭐 뒤범벅이 돼 가지고, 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이 유동성 시장을 끝나는 어떤 부분이라 상당히 시황들이 많이 이 변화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제 금리를 인상을 지금 계속 부르짖고 있다 보니까 10년 국채 수익률이 지금 급격하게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미국의 3월 리치먼드 제조업 지수가 13월은 이제 대폭 개선됐다. 역시 지금 미국은 경제가 굉장히 탄탄한 것 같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3월 달에 FOMC 회의를 하고 나서 그 경제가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한 것이 실질적으로 상당히 이 지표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요즘 뭐 골드만삭스에서 여러 가지 내용을 많이 내놓는데, 연준에서 5월 6월 달에 기준금리를 50bp씩 올릴 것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50bp는 뭐 0.5% 올린다 이런 얘기죠. 뭐 어제 파월 연준 어제 안에 그 발언의 맥을 같이 해서 이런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뭐 골드만삭스나 JP 모건이나 이런 데는 어쨌든 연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 상당히 가이던스를 많이 바람을 많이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JP 모건에서 또 BOE 영란은행이죠. 5월 달에 금리 인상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벌써 지금 영국은 두 번의 금리 인상을 했죠. 금리 인상을 했고 지금 5월 달에도 금리 인상을 세 번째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뭐 영국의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이제 상당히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 거 못지않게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5월 달에 영란은행 BOE에서 금리 인상을 하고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상당히 충격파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제 지금 모기지가 가장 주택 모기지가 가장 빠르게 상승하겠죠. 부동산. 우리 한국 쪽도 지금 어제 그제죠. 어제 그제 KBS에서 이 금리 인상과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심층 취재를 통해서 발표를 했는데 아마 다 봤을 겁니다. 상당히 지금 부동산 쪽에 비상이 걸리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엔화가 이제 달러당 120엔이 붕괴가 됐습니다. 상당 기간 엔화는 미국의 달러의 강세였는데 지금 엔화가 붕괴가 되고 있다. 지금 뭐 파운드, 유로화, 그 다음은 지금 이제 유로화를 보고 있는데 유로화가 이제 붕괴가 될 가능성이 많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이 달러 인덱스에 영향을 주는 어떤 그런 이 화폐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달러도 결과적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지금 유동성 시장이 끝나는 시장과 그 다음에 코로나 시대가 끝나는 시대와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요 세 가지가 지금 맞물려서 지금 경제도 어떤 지변이 바뀌는 이런 어떤 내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것이 이제 서서히 이 유동성 시장이 끝나면서 나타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스위프트로 러시아를 막으려고 하니까 당장 지금 나타난 게 지금 중국의 CBDC를 활용해서 결제를 하고, 뭐 거기에서 또 UAE에서 또 중국 위안화로 또 기름가스 결제를 하겠다, 뭐 이런 어떤 내용이 나오면서 달러의 어떤 기축통화로서의 어떤 지위, 헤게모니, 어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조금 흔들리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지죠. 뭐 결과적으로 디지털 화폐가 디지털 자산이 나타난 가장 근본적인 큰 원인 중에 하나가 2008년도 미국의 금융사태, 브로먼 사태로 인해 가지고 금융사태가 터졌을 때에 이 코인이 나타났듯이 뭔가 시장 변화, 이 기축통화의 어떤 이 저변이 바뀌는 어떤 요런 지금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예. 어떤 기축통화도 그 생명력이 200년이 넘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이 지금까지 결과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달러가 기축통화가 아직 뭐 100년 안 됐죠. 예, 100년은 100년이 아직 안 됐는데 이게 정말 저무는 건 아닌가, 이런 어떤 섣부른 조금 얘기를 해봅니다. 그런데 워낙 달러가 이제 기축통화라서 크게 전 세계에 지금 퍼져 있기 때문에 그 지위는 뭐 쉽게 그렇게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부도나지 않는 이상은 유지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뭐 금융에 관련돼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지금 현재 답보 상태다. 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러시아는 지금 여론이나 전황이 완전히 러시아는 수렁에 빠지는 듯한 어떤 이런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새가 나오고 있는데 푸틴한테 뭔가 체면 유지용으로 뭔가 한가 던져주면 전쟁이 끝날 가능성이 많다. 이 내용이 나올 정도로 지금 뭐 상당히 안 좋다. 그리고 뭐 그 장성이 그 6명 정도가 사망했다 그러죠. 전쟁에서. 상당히 그 큰 어떤 이 손실이 일어났다. 뭐 장군 한 명 키우려면 30년이 걸린다 그러죠. 네. 그 정도의 어떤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전쟁으로 가고 있고, 전쟁 장기화가 이제 이루어지니까 월가에서는 이제 이게 피로감을 느끼죠. 그 소위 이야기에서 월가에서 외면을 해버리면, 옛날에 러시아가 아프가니스탄 침공했을 때 그랬죠. 결국은 러시아가 졌죠. 졌는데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소련이 붕괴가 돼버렸죠. 예. 그런 어떤 내용으로 갈 가능성도 많다. 지금 이제 러시아 부도 위기에 와가 있죠. 그 다음에 하루에 25조라는 전쟁 물자가 들어가고 있는데 결과 그 돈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러시아 국민들이 주머니에서 나오겠죠. 예. 그런 어떤 내용들이 지금 그 전쟁을 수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보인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미국에서는 러시아의 새로운 경제 제재를 하겠다 이렇게 압박을 또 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빨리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laughs> 골드 실버는 전쟁 때문에 지금 가격이 그 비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은 우리가 즐겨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뭐 이거 주절주절 하다 보니까 오늘 시간이 너무 많이 갔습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오늘은 어제와 비슷한 어떤 시황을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약간 보합 내지 하락하더라도 소폭 하락, 상승하더라도 소폭 상승 이렇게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 잘 체크하시고 이제 서서히 이제 전쟁과는 좀 떨어질 겁니다. 그런 것을 참고하셔서 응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022년 3월 23일 골드실버 시황분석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참 내일은 제가 그 출장이 있습니다. 출장이 있어서 아침 일찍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시황 분석이 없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1박 2일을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모레도 제가 내려오면 뭐 늦게라도 제가 분석을 하겠지만 내일 모레도 아침에는 시황 분석이 어려울 거다 이 말씀 드리고, 내일 모레는 어쨌든 내가 늦게 오더라도 한 번은 분석해가 자료를 올리겠습니다. 올리는데 아침에는 내일은 완전히 시황 분석이 없고요. 금요일 날은 아침 오전에는 시황 분석이 없습니다. 제가 그 출장 갔다 와서 체크해서 시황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오늘 주중반입니다. 목요일. 항상 목요일은 또 반등하는 구간이죠. 참고하셔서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